제가 뭐 이렇게 막 짜고 이런 게 많아서 지금 아마 뭐가 흉터가 좀 있을 거예요.
네. 백옥 같으신데요?
어?
딱히 뭐가 없는데?
이상하다. 영혼이 없는 소리 들었는데.
백옥에서 방금 잠깐 멈췄는데.
어, 백옥
백옥?
음.
같으신데요.
아이. <laughs> 아이.
<laughs> 진유님의 사회생활 방해하지 말라고요.
맞아, 맞아.
<laughs>
박진아 씨, 결혼을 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예. 네, 저 오늘 시집가요, 여러분.
누구랑 하시나요? 한경수 씨는 아니라고 누가 알고 있는데.
아, 저, 저 혼자 하고요. 저 사실 자웅동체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게 뭐야. 짜증나.
오늘 그 우리 바프 찍을 때 그 멤버 그대로 다시 개인 작업으로 웨딩 촬영을 합니다.
와.
<laughs>
영혼을 가른 리액션.
아, 리액션 진짜.
맛집이야.
저 드레스가 그거거든요. 빡센 옷 타올에 입으려고 샀던 건데 너무 웨딩 드레스여서 아, 이거는 빡센 옷에 끼워 넣기 좀 애매하다 해가지고 한 번도 못 입어서 집에서 썩혀두고 있다가 마침 음.
버리기 아까워서.
음, 음. 뭐 어디 마땅히 입을 그게 없더라고, 영상에서도.
저거 일상에서 입으면 빡센 옷이다 아니야?
아, 일상에서 입으면 싸빡세죠. <laughs> 어딜 가겠어. 결혼식 쳐들어가서 이 결혼은 무효야 <laughs> 이런 건 하겠지. 그래서 오늘은 웨딩 겸 뷰티 촬영을 하는 근데 카메라로 보는데 눈이 없다. 빨리 얼굴을 만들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 정도 톤 어떠세요?
와, 엄청난데요?
그쵸.
와우, 와우. 이거, 이거 이제 볼에 바르는 건가요?
금방구
그럼요.
와우, 와우, 엄청나잖아.
약간 붉은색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예전엔 좀 야했다면 오늘은 아시죠?
예. <laughs> 했다면.
그 청초한 <laughs> 느낌이랄까?
웨딩 헤어는 처음이다. 결혼하게 되면 좀 덜 그거 하려나? 아, 저 한번 해봐가지고요. <laughs>
좀 환복하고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뭔가 웨딩드레스가 약간 경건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
아, 그래?
그 한복 입었을 때처럼 자세를 바르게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아, 지금 머리 되게 이쁘다. 이정현에 와갖고 좀. <laughs> 여기서 각도가 딱.
여기 다 알 것 같은데.
여기 다 알잖아. 왜 그래 나한테.
우리 구독자들, 우리 구독자들 몰라.
내가 죽기 전에 우리 진아 결혼하는 걸 보다니 저대로 늙어 죽을 줄 알았는데.
뭐요? 여봐요.
예?
난 사람을 찢어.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많이 찢겨나서 알지.
Mm, oh, I'm slipping away. So don't let me go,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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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I'm all up in that love haze. So where do we go now?
알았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요?
지금 드레스에 가려져서 그렇지 않아서 허리가 꺾이고 있다고요.
아, 전 모르죠.
여봐요.
<laughs> 여봐, 여봐요라고 했다.
저, 저 위까지 칠해졌으면 더 좋을 텐데.
그쵸.
네, 너무 애매하게. 키가 큰 것도 아닌데.
야.
<laughs> 턱 살짝 올릴까?
아, 티아라가 넘어질 수도 있는데.
어, 맞네.
어, 내 모가지.
이거야?
얘는 머리에 쓰는 거 아니야?
오, 좋다. 오, 좋다.
약간 옆으로 트실 수 있나? 몸? 네, 맞아요. 찰떡입니다.
아, 저 찍으면 안 될까요?
아, 진짜.
너무 웃긴데? <laughs>
어, 팔 아파.
아, 벌 받는 거예요. 어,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할머니 또 저러시네.
Mm, I'm in love, deep in love with you, baby, yeah. 'Cause your love is exceptional. Ooh. It's out of control, but I love the rush, yeah. Oh, it overflows.
진짜 이게 한 올 한 올이다. 장인정신.
만세, 만세. 됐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촬영하셔도 됩니다.
들어가시죠. 양손으로 이렇게 살짝 감싸볼래요?
감싸기에 적합하지 않은 디자인인데.
느낌만 슉. 오케이.
여기다가 립을 글로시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뻐지겠죠?
아우, 네.
<laughs> 아, 미쳤나봐 진짜. 아, 이러면 자꾸 팔자주름 지우기 정말 힘들어진다고요.
<laughs>
음, 예쁘다.
오, 너무 잘 나온다. 역시 가려야 돼.
야!
어, 이뻐.
이야, 최고입니다.
아, 이뻐.
그죠, 이쁘죠? 그죠? 이쁘다니까?
크게 웃으면 안 돼.
아, 나 진짜 뭐, 뭐에, 뭐가 웃긴지 잘 모르겠어요.
괴로워한다, 괴로워한다.
팔자 주름이 생긴단 말이야. 정신 차려.
아, 진짜 뭐가 웃긴지 잘 모르겠어.
아, 근데 진짜 잘 나오긴 잘 나왔는데.
음.
아, 웃겨. 이쪽으로 갑시다.
어디?
안으로. 여기 풀숲으로.
음.
알았어, 해라. 나는 유튜버였지? 돌았나요?
네.
네.
이쪽으로 와서 어렵게 앉아주시면 돼요.
어렵게?
네.
그럼 안, 앉아서만 찍을 거죠?
네.
저는 벗어야겠다. 아이씨. 아, 이거 너무 붙어서 해. 아이, 이런. 아이, 거지 같은.
드레스라고요. <laughs> 드레스라고요.
거지 같은 세상.
돌아서 슝슝. 어? 그대로 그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바람 준비 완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어, 방금처럼 아까 전에 옷 살짝 들어봐요. 어, 예. 살짝만 이제 손 들어볼까요? 거기. 오케이. 오른손 어깨 쪽으로 살짝 말아봐요. 오른손. 어, 좋다. 앉아봅시다. 편하게 앉아보세요.
아이,
가부좌가 제일 편한 우리 할머니.
아이 좋다.
오, 예쁜데요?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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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고 있어요. 어.
아, 뭐 못하겠어.
<laughs> 어, 분위기 너무 좋다.
오, 진짜 예쁘다.
이 검은 옷만 입고 있으면 이제 마녀 딱 그 느낌?
조용해.
알겠습니다. 오케이.
드래곤볼.
안 돼. 안 된다고요.
아, 노래는 또 왜 이렇게 쓸데없이 신나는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
아, 몰라요.
지금 딱 좋아.
노래 저거.
손 들어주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기자님 그러면 아 하는 느낌.
아, 뭐야. 네? 노래가 너무 신난다.
가만히 모르지.
됐습니다.
네, 멋있어요.
예.
말아보죠.
할까요?
어, 괜찮다. 이거 보자.
아, 또, 또, 또 시작.
<laughs> 잠깐만, 그러고 있어봐. 잠깐만. 앞에 다리 살짝 들어, 들어서 거기 기대볼래요?
아, 뭐가지?
그냥 들어요, 뭐. <laughs> 어, 괜찮다.
음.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아니, 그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이렇게 그 저번부터 계속 찍으려고 했던 거.
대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옆으로 한 번만 때려줘. 모두가 다 궁금해할 거야, 어떻게 나오는지. 오케이, 좋다. 방금처럼 오케이. 옆에 옆에 고개 돌려서 오케이, 좋아요. 거기 딱이다. 그 아래쪽에 있는 손 입 쪽으로 와봐요.
위로?
아, 입 쪽, 입, 예, 입이 귀에 달리진 않았잖아요.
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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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기다려, 가만히 있어요. 오케이, 어, 이거 너무 좋다.
음.
오케이, 됐어.
됐어요.
네. 난 아까 이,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뷰티다.
그쵸? 네.
됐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빨리 해서 마지막 건 좀 아쉬운데.
더 찍고 싶은데.
예, 손이 많이 가서 더 많이 찍고 싶은데.
저도 더 하고 싶었는데.
마무리 좀
나 오늘도 고생이지.
어,
귀여워.